기억하니? 처음 만났던 그때 넌 참 오랜 시간 혼자였는데. 137억 년 전 우주가 탄생하고 가장 처음 등장한 원소. 수억 년 동안 외로이 우주를 떠돌던 물질을 아시나요? 에너지 지식을 급속 충전해드립니다. 에너지드링크 최아영입니다. 수헬리 배붕탄 칠삼풀 내남아. 네, 학창시절에 주기율표 좀 외워본 사람이라면 알만한 노래. 다양한 원소 중 우주에 가장 많이 있는 건 바로 수소. 원소 기호 1번으로 우주 전체 질량 중 약 75%를 차지하는 엄청난 양입니다. 수소를 딱 정리하자면 가장 단순하고 가장 흔하고 가장 가볍고 가장 먼저 생긴 원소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수소가 우리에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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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이유! 바로 산소와 결합해 물을 만든다는 거죠. 수소의 어원을 보면 물을 생기게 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수소야말로 모든 자연계의 근본이라 할 수 있죠. 물, 단백질, 지방 등 우리 몸속의 물질들도 당연히 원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소, 산소, 탄소, 질소, 칼륨, 인 등 이 수많은 원소 중 가장 많은 건 바로 수소죠. 이 안에 수소 있다. 놀랍게도 수소의 특성을 알게 된 건 불과 250여 년 전입니다. 18세기 영국의 과학자 캐번디시는 처음으로 수소와 산소를 합치면 물이 된다는 특성을 알아냈습니다. 얼마 후 프랑스의 화학자 라부아지에는 물을 전기분해해서 수소와 산소를 분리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런데 잠깐 궁금증이 생기지 않나요? 물을 전기분해하면 산소와 수소로 분해된다. 그렇다면 이 과정을 뒤집으면? 늘 그렇듯 세상은 물음표 살인마들에 의해 변화합니다. 취미로 과학 실험했던 영국의 법률가 그로브는 수소와 산소를 반응시켜 전기를 얻을 수 있다는 걸 알아냈죠. 자, 이제 수소 에너지를 널리 널리 쓸 일만 남았을까요? No! 수소를 에너지로 쓰기는 좀 어려우세요. 아래 내용 확인해 주세요. 그 이유는 수소가 빛이 나는 솔로가 아니기 때문이죠. 수소는 대개 다른 화합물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순수한 수소를 얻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연구 개발비가 많이 들다 보니 과거 수소에너지는 우주선, 잠수함 같은 국가적 사업 위주로 논의됐습니다. 실제로 1969년 달에 착륙한 아폴로 11호에는 수소 연료전지 3대가 탑재되어 큰 역할을 하기도 했죠. 그럼에도 존재감을 뽐내지 못하고 잊을만 하면 빼꼼 등장했다 사라진 수소. 그 수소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화석 연료를 주로 쓰는 세상엔 서서히 문제점들이 나타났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건 가장 흔한 원소이기에 사실상 고갈 걱정이 없는 친환경 에너지의 대표 주자 수소입니다.
기후 위기의 시대 극적으로 재회한 수소. 다시 쓰일 우리와 수소의 이야기가 에너지 드링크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에너지 드링크 오늘 충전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